돌아온 탕자 비유에서 왜 둘째 아들은 받아들여지는데 첫째 아들은 받아들여지지 못하는 것일까? 바로 첫째 아들 타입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용서와 은혜를 통해서가 아니라 스스로의 노력과 의로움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과 천국을 얻으려는 자들이기 때문이다. 그 결과 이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전혀 누릴 수도 없고 그분의 사랑을 조금도 이해하지 못하는 상태에 늘 머물러 있게 된다. 그렇다고 해서 이 첫째 아들 같은 스스로 의로운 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가망이 전혀 없다는 것은 아니다. 둘째 아들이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고 아버지께 돌아올 수 있었다면 첫째 아들도 마찬가지다. 다만 첫째 아들이 회개해야 할 것은 방탕의 죄가 아니라 스스로의 의로움이라는 데서 다르다. 이 사실은 우리 모두가 알아야 할 한 가지 놀라운 진리를 가르쳐준다. 그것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갈라놓는 것은 죄뿐 아니라 인간이 스스로 만들어내는 의도 포함된다는 것을 의미한다. 그래서 예수님은 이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던 바리새인들에게 이 비유의 말씀을 들려주셨다. 사도 바울은 이 진리를 다음과 같이 표현한다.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.